목감기에 걸렸어요.
뭐혜인마?
오늘은 여기 온 지 2주차 되는 날인데 목감기에 걸렸어요. 목이 엄청 부었고 콧물도 많이 나고 눈 굴릴 때 아픈 거 있죠? 몸살기 있는. 그래서 오늘 자전거 타고 놀려고 그랬는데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일어나서 감기약 먹고 누워서 아파트 잤는데 10시에 일어났어요. 어떻게 2주 만에 아플 수가 있지? 맨날 돌아다니니까 체력이 떨어졌나? 어떻게 그러지? 아무튼 아까 콧물도 막 많이 나고 그랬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조금은 나은데요. 그래도 지금 목이 많이 부어 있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다시 잘 건데 배가 고파가지고 멀리는 못 나가겠고 여기에 커리나 햇반 있거든요. 그거 먹고 자야겠어요. 약 먹고 다시. 그래도 이렇게 있기를 잘했다. 어제 새로운 임시 숙소로 이동을 했어요. 임시 숙소에서 임시 숙소로. 그래서 달라졌습니다. 여기는 좀 더 구려요. 구려졌어. 더럽고. 우선 나으려면 잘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해외에 있을 때 아프면 서럽다고 하는데 서럽지는 않고 오늘 못 노는 게 좀 아까운 거? 그리고 해외에서 많이 아파본 적이 있어가지고 항상 한 번 정도는 아팠던 것 같아요. 오늘은 확실하게 일정을 다 취소하고 회복에 몰두를 하겠어요.
너무 오래 자가지고 진짜 등에 욕창 생길 것 같아서 나왔고요. 초콜릿 사려고요. 초콜릿 먹으면 기운이 날 것 같아요. 다행히 오늘은 몸 상태가 많이 나아졌어요. 목은 아직도 붓긴 부었는데 그래도 몸살기가 많이 줄어서 오늘은 드디어 나왔습니다. 운동복을 입고 나왔고요. 여기가 숙소 바로 앞에 있는 큰 공원인데요. 여기서 아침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이쪽 공원 한편에 있는 데인데 여기가 제일 아늑하거든요. 여기가 사람 안 다니는 쪽이어서 여기가 제 운동 공간이에요.
굉장히 오 바로바로 나가잖아. 굉장히 K 배달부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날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파이브 가이즈 들어온다고 하던데 여기 파이브 가이즈 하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맛있게 먹고 좋아하는 햄버거 가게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파이브 가이즈 가려고 합니다. 여기에 있어서 다행이에요. 내 사랑 파이브 가이즈. 시드니 시내에는 이렇게 사람도 많고요. 높은 건물들이랑 쇼핑몰이 진짜 많아요. 엄청 현대적인 도시이고 좀 재미는 없습니다. 이 도시 자체가 좀 재미가 없는 도시인 것 같아요. 여기 있지롱. Yeah.
What can I get for you today?
A little bacon cheeseburger.
Bacon cheeseburger.
Yeah.
Yeah. And what toppings would you like with that?
All.
All of it?
Yep. All.
Do you want all the way or every single one?
Yeah, everything.
Everything?
Yeah. 파이브 가이즈는 어디에서든 항상 사악한 가격이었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 들어와도 엄청 사악할 것 같아요. 여기 감자도 맛있고 스테이크도 유명하긴 한데 저는 버거만 시켰습니다. 버거 리틀 버거인데 리틀 버거 맞나? 왜 이렇게 크지? 진짜 크거든요 이거? 제가 이 너무 커서 맨날 little로 먹거든요? 이게 지금 패티가 큰 걸로 봐서는 한 짜리로 나온 것 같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제가 미국에서 처음 먹었는데 제가 유명한 버거, 쉑쉑버거 그리고 인앤아웃 여러 가지 먹었는데 이게 제일 맛있었거든요.
저는 야채는 다 넣어서 먹어요. 달걀 다 먹어봐요. 여기 버거가 진짜 크고 바로바로 뜨겁게 해줘서 맛있고 소스도 맛있고, 제가 느꼈을 때 쉑쉑은 조금 깔끔한 맛이거든요. 이거는 진짜 찐 미국 아메리카의 맛입니다. 자극적이에요. 진짜 크고. 역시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어. 졸라 맛있다. 우리나라에 들어와도 이 맛이 똑같을까? 제가 파리랑 런던 여행할 때 진짜 많이 먹었어요. 이거. 여기 나왔는데 크리스마스 상점이 있길래 한번 구경을 해보려고요. 이야, 귀여워. 이건 뭐야? 틴 케이스예요. 이렇게 귀여운 tin case가 나무에 걸기 좋게도 해놨네. 센스 있다. 귀여워. 걸면 귀엽겠죠? 포장지. 분위기가 좋다. 여기 연말 분위기 나죠? 여기 외국은 이렇게 카드 문화가 엄청 발달되어 있더라고요. 카드 서로 주고받는 그런 걸 되게 많이 하나 봐요. 카드 가게를 굉장히 많이 봤고, 우리나라는 카드만 파는 곳이 많지 않잖아요? 근데 카드 가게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냥 이것저것 많이 파는 쇼핑몰입니다, 여기는. 이 사람들은 뭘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Lucky draw 같은 건가? 산타 어쩌고다. Lucky draw가 맞나? 모자 보이고 이거를 뽑아서 쪘다가 넣는 거야. 뽑아서 뭐 하나 봐. 여기 이렇게 시드니는 곳곳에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진짜 많고 공원이 많아요. 그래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게. 쓰레기통도 많고. 저 소녀가 너무 노래를 예쁘게 잘 부른다. 기교도 없이. 귀여워. 애들 춤추는 게 귀여워.
하루에도 여러 개의 날씨가 있는 호주답게 맑았다 흐렸다 난리가 나요. 여기에서 크리스마스 페스티벌 한대요. 근데 그냥 무료 입장인 것 같아가지고 들어가 봅니다. 저기 밴드가 있네. 아, 재밌겠다. 아, 뭐야, 뭐야, 뭐야. 날씨가 좋아졌죠? 여기 이렇게 먹거리 부스도 있고요. 이렇게 하는 것 치고는 사람들이 없는구만? 저 강아지가 공전전 잘라고 자꾸 와요. 왔다? 야. 간다. <laughs> 잘했어. 아이고, 이쁘다. 야! 오늘도 플리마켓을 가고 있어요. 이 새로운 플리마켓의 정보를 알아내서 가고 있습니다. 뭐야? 오늘은 따뜻한 날이고 쫙 끝이어서 트램을 타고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반바지도 입었어요. 여기가 트램 타는 곳이고 특이하게 여기는 이런 바깥에서 찍어요. 이런 정류장에 탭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냥 정류장에서 찍는 거예요. 트램 안에서 하는 게 아니고.
Town Hall, then all stops to Circular Quay.
제가 내린 곳은 어디냐면 제가 첫날에 오페라 하우스 보려고 왔었던 그 지역입니다. 미술관 있는 쪽, 사람 되게 많은 쪽. 여기로 가면은 사람들이 꽤 많죠? 지금 저쪽에 장이 섰거든요? 이제 시작인가 보다. 예쁠 것 같아. 트리도 있고요. 예, 뭐뭐 파는지 좀 더 봅시다. 이런 걸로 만든 것도 있고 나무로 만든 건가 보다. 이것도 카드다. 직접 만드신 건가 봐. 그리신 건가 봐. 너무 귀여워. 책갈피. 이런 포장도 너무 귀엽다. 여기는 저번보다 뭔가 상태가 좋죠? 꽃도, 머리꽃도 이렇게 판다. 시드니가 여름이어가지고 크리스마스가 조금 어색하긴 한데 그런 장식 같은 걸 진짜 많이 해놔서 느낌은 느낄 수 있어요. 제 친구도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엽서를 만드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생각이 납니다. 신작가. 여기는 singing bowl을 팔고 있어요. 화사가 해서 유명해진 제 친구도 마음을 다스린다고 이거 쓰고 있거든요. 나도 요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 이거 쓰고 싶다. Hello. Can I hear this sound? 오. 오. <laughs> Thank you. 저도 명상하고 싶은데 내 안에 잡생각들이 너무 많은데 생각을 안 하는 방법을 모르겠어. 생각을 안 해야지라는 생각조차 생각이 난단 말이지. 어제 만난 사람들이다. 어제 만난 사람들. Hello. <laughs> 여기는 바다 놀러 가면은 beach에다가 이런 거 깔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런 거 뒤에 있는 거 놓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가격 괜찮으면은 사려고요.
Yeah.
그거 좋잖아. 네? I like this.
Yeah.
Do you have this one?
Yes.
여긴 없던데.
Actually, no. That's the last one. I'll get that down.
Oh, yeah, thank you. 저거를 마지막 거를 얻기로 했습니다. 30.
I don't need any bag.
You don't need a bag?
Yeah.
Cash or card?
Card. Thanks.
Thank you so much.
30달러에 제가 이제 비치 가거나 공원에서 누워있을 타월을 샀습니다. 필요했어요. 이거는 냉장고에 붙인 자석이고 트리에다가 하는 그런 건데 그 뭐지? 도자기로 만들어 있어요. 근데 색깔 같은 거 너무 귀엽다.
They're not stuck there. That's the book they come in. We make them, and we have those boxes at home, so we use them up.
이런 것도 달 수가 있어. 이거 한 14,000원 정도? 이건 6,000 얼마? 이 정도예요. 카드까지. 직접 만든 거라 더 재밌는 것 같아. 이것 봐요. 집에다가 이렇게 꾸며놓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 이분들이 만드셨대요. <laughs> 여기는 MCA라고 미술관이고요. 서도 우리나라 작가 전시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거를 우리나라에서 봤고, 이 서도 전시는 유료 입장이고 여기는 또 무료 입장하는 전시도 있어요. 저는 저번에 전시를 보긴 했는데 화장실을 쓰러 왔습니다. 들어온 김에 미술관 한번 다시 들어와 봤는데 여기서 보는 이 view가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옆으로 보면은 저기 오페라 하우스가 보여요. 진짜 그림 같죠? 저기 사람들. 어느 쪽으로만 봐도 예쁜 이 이쪽 풍경들. 내부 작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무료 전시인데 한 3, 4층까지 계속 무료 전시가 있어요. 이쪽에 제가 보고서 오 좋다 했던 작품인데 이 건축 그것처럼 세계 지도를 해놨어요. 아마 저 크기는 인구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되게 신박하지 않나요? 우리나라는 저기 조그맣게 있습니다. 그리고 MMCA 꼭대기층에는 이렇게 카페가 있는데요. 여기 그냥 들어오면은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 그냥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여기가 카페고 테라스. 여기에서 이제 view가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들어올 수 있으니까 꼭 들어오세요. 너무 예쁘죠?